불경한 자여, 복종하라.
동요와 구름. 속전속결.
에이! 당신 시작! 핫!
하, 일.
야! 에? 야! 엄청 예쁘지?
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. 시기. 음양오행. 때가 됐어.
좀 진지하게 들어주실래요?
악을 수멸한다.
인원이요? 이미 늦었거든요. 야! 잡담은 이 번 에테리얼 방향.
시기.
핫! 전진! 게임할까?
환영. 동요와 공유. 맑음과 흐림. 일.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. 슬슬 때가 됐군.
손발을 휘두를 차례예요.
명함이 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.
나이트메어 전력의 이름으로 짙은 안개 속에 잠겨 이르기! 도망가! 파괴한다! 인원 속도는 일 번.
시기.
제 창조를 받아들여라.
어? 최종 판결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! 어? 엄청 예쁘지?
심판을 내리리!
어?
서형의 시간이 왔다.
음양오행.
좀 진지하게 들어주실래요?
악을 수멸한다. 동요와 공유. 맑음과 흐림.
전신 대전 처치한다.
정신
타나토스 스톰! 게임할까?
환영. 거슬리는
짜! 찌르기! 봉한다! 파괴한다! 충실한 동료여, 내 부름에 응답하라! 불꽃놀이 할까?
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.
손발을 휘두를 차례예요.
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. 물러가라. 뭐지? 죄악을 없애는 일은
안녕하세요. 직원번호 이사구삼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어머, 고객님. 심야여행 한번 가볼래? 분명 네 마음에 들 거야.